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베팅을 위하여 열심히 분석하는 승부사리 철용입니다. 백 퍼센트의 적중률이 아니더라도 수익 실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가입 권유 일절 없으며 모두가 베팅하는데 필요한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드리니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삼성화재 대 우리카드입니다. 먼저 삼성화재는 대한항공의 철벽에 가로막히며 사 연패에 빠졌습니다. 삼성화재는 지난 십육 일 오후 일곱 시 인천계양체육관에서 열린 대한항공과의 원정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영 대 삼으로 셧아웃 패배했습니다. 대한항공과의 맞대결에서 패한 삼성화재는 이 위 재수성에 실패하며 삼 위 자리를 지키는 데 만족해야 했습니다. 공격 성공률의 차이는 크지 않았지만 높이와 서브의 격차가 너무 컸습니다. 상대 팀 대한항공이 열한 개의 블로킹을 잡아내는 동안 삼성화재는 단 네 개의 블로킹 득점을 기록하는 데 그쳤습니다. 서브 득점도 일 득점에 머물면서 서브 육 득점을 기록한 대한항공에 제압당했습니다. 유스바니는 에이스의 능력을 백 퍼센트 발휘했으며 이날 유스바니는 총 삼십일 득점을 달성하며 지난 경기의 부진을 털어냈습니다. 하지만 김정우, 김우진 등 국내 날개 공격수의 공격력이 저하된 탓에 삼 연패 탈출을 이뤄내지는 못했습니다. 다음 우리카드는 선두 자리가 위태롭습니다. 우리카드는 앞선 십사 일 오후 두 시 서울장충체육관에서 열린 한국전력과의 사 라운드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이 대 삼으로 패하며 사 연패에 빠졌습니다. 이로써 우리카드는 이 위 대한항공의 승수에서 앞서며 아슬아슬하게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시작은 순조로웠고 우리카드는 일 세트 공격 성공률 육십팔 퍼센트를 달성하며 수월하게 첫 세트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하지만 이 세트 상대의 서브에 제대로 당하면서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양팀은 삼 세트와 사 세트에서도 각 한 세트씩 나누어 가지면서 경기를 풀세트로 끌고 갔습니다. 결전의 오 세트 우리카드는 타이스의 맹공에 무너져 내리면서 스코어 구 대 십오로 패배하며 연패의 늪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득점력은 나쁘지 않았으며 마테이는 이십육 득점을 올리며 팀 공격의 선봉에 섰고 김지한과 한성정은 각 십칠 득점, 십이 득점을 기록하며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상현도 십 득점을 만들어내며 힘을 보탰지만 승패를 뒤집을 수는 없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삼성화재가 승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체력 저하로 인한 경기력 부진이 우려됐던 유스바니는 직전 대한항공전에서 삼십일 득점을 기록하며 폭발적인 공격력을 자랑하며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우리카드의 주포마테이는 직전 한국전력전에서 공격 정확도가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문제는 블로킹 높이가 높지 않은 한국전력의 벽에 공격이 막히는 모습이 자주 나왔으며 여기다 최근 우리카드의 리시브가 크게 흔들리고 있음을 고려하면 주포의 강력한 공격과 날카로운 서브를 앞세운 삼성화재가 연패 탈출에 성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화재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페퍼저축은행 대 현대건설입니다. 먼저 페퍼저축은행은 십육 일 한국도로공사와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영 대 삼으로 완패했습니다.
이날 패배로 십육 연패에 빠진 페퍼저축은행은 지난 시즌에 기록한 팀 최다 십칠 연패 타이 기록까지 단 일 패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페퍼저축은행은 리시브와 수비 연결이 모두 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공격에서도 야스민과 박정아의 기대는 단조로운 공격 패턴에서 벗어나지 못했으며 주포 야스민은 이날 경기를 포함 최근 세 경기 연속 공격 성공률이 삼십 퍼센트에 그치며 부진을 보였습니다. 다음 현대건설은 십사 일 정관장과의 사 라운드 경기에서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으로 완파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 일 화성 아이비케이기업은행전부터 오 연승을 포함해 열한 경기 십 승 일 패로 파죽지세입니다. 현대건설의 장점인 높이를 앞세워 블로킹 십일 대 사 공격 성공률, 리시브 효율, 서브 득점 육 대 삼 등 주요 지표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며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십칠 일 오후 다섯 시 기준 현대건설은 속공과 블로킹에서 일 위에 위치했습니다. 속공 성공률 스물세 경기에서 이백십일 개의 블로킹에 성공해 세트당 이 점 사 개의 블로킹을 기록 중입니다. 양효진이 세트당 영 점 팔이 개로 블로킹 이 위고 이다현도 영 점 오팔 개로 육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현대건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최근 열한 경기 십 승 일 패로 파죽지세의 현대건설은 득점 사 위, 공격종합 삼 위, 퀵오픈 일 위, 속공 일 위, 블로킹 일 위 등 주요 공수 지표에서 상위권에 위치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으로 선두에 위치했습니다. 전 라운드 오 위를 기록한 서브도 사 라운드 들어서는 세트당 평균 일 점 오 개로 일곱 개 구단 가운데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고질적인 리시브 불안으로 수비와 공격 모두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페퍼저축은행은 현대건설의 서브를 버텨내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공격과 수비 모두 안정적인 경기력을 갖춘 현대건설이 페퍼저축은행을 제치고 육 연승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대건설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부산 케이씨씨 대 창원 엘지입니다. 먼저 케이씨씨는 안방에서 선두 원주 디비를 꺾지 못했습니다. 케이씨씨는 십칠 일 부산사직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진 디비와의 홈경기에서 접전 끝에 팔십사 대 팔십칠로 패했습니다. 홈 사 연승 달성에 실패한 케이씨씨는 시즌 십삼 패째 기록하며 사 위 엘지와 두 경기 차 벌어진 오 위에 머물렀습니다. 클러치 싸움에서 완벽하게 밀리며 기세를 잡지 못했습니다. 지난 시즌 케이씨씨의 문제점이었던 접전 상황에서 떨어지는 해결 능력이 이번 시즌까지 이어지면서 접전 끝에 패하기 일쑤였으며 이날 역시 팔십사 대 팔십사 동점 상황에서 경기 종료까지 사 초 남기고 세점포를 허용하며 그대로 패했습니다. 케이씨씨에는 이를 해결해줄 선수가 필요하지만 현 시점에는 찾기 힘듭니다. 이날도 역시 라건아가 더블더블을 달성했고 최준용이 아홉 점에 그쳤지만 칠 어시스트 사 스틸로 수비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며 기세를 끌어올리려 노력했습니다. 아울러 이호연, 허웅, 정창영도 분투했지만 한방이 없어 디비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다음 엘지는 올 시즌 팀 최저 득점을 기록하며 패배의 쓴맛을 봤습니다.
엘지는 구일 창원체육관에서 서울 에스케이와 홈 경기를 펼쳐 저득점 공방전 끝에 오십칠 대 육십사로 완패했습니다. 시즌 십이 패째 기록한 엘지는 순위 도약에 실패하며 삼 위 수원 케이티와 반 경기 차 유지 중인 사 위에 머물렀습니다. 상대 수비에 완벽하게 막혔습니다. 지난 시즌부터 엘지는 탄탄한 선수층을 바탕으로 질척한 수비를 펼치는 팀이었지만 이날 블록만 일곱 개 당할 정도로 에스케이 안정적인 수비에 완전히 막히며 저득점으로 그쳤습니다. 아울러 최근 엘지의 득점력이 많이 떨어졌고 올 시즌 평균 팔십삼 득점을 올리는 팀이지만 최근 다섯 경기 경기당 칠십육 점 팔 득점에 그쳤습니다. 이날 아셈마레이는 제공권을 책임지며 이십이 리바운드를 기록했고 이관희, 양준석이 두 자릿수 득점을 올렸지만 전반적으로 낮은 득점에 패배를 면치 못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최근 기세가 상반된 두 팀이 만납니다. 국가대표급 선수단으로 폭발적인 득점력을 지녔던 케이씨씨는 최근 안정적인 수비까지 갖추면서 상위권을 위협하는 팀이 됐습니다. 반면 엘지는 마레이 부상 이후로 기세가 꺾이며 이 위에서 사 위로 추락하며 득점력까지 낮아졌습니다. 두 팀의 올 시즌 상대 전적은 엘지가 이 승 일 패로 앞서 있습니다. 그러나 삼 라운드부터 기세가 올라간 케이씨씨는 상대적으로 홈에서 강한 팀이며 엘지는 원정에서 칠 승 육 패를 기록하며 원정 삼 연패 중입니다. 케이씨씨의 수비가 안정감을 찾아가면서 엘지 자리를 위협 중이며 엘지는 국내 선수 득점력뿐만 아니라 마레이 역시 부상 전 경기력을 되찾지 못해 기세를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공수 밸런스가 좋은 케이씨씨가 승리를 거둘 것으로 전망합니다. 부산 케이씨씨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경기는 안양정관장 대 서울삼성입니다. 먼저 정관장은 십칠 일 고양에서 열린 소노와의 경기에서 팔십육 대 구십삼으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후반기에 들어서도 패배를 이어간 정관장은 삼 연패에 빠지면서 십일 승 이십일 패로 소노에 밀려 팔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이날 데릴 몰로가 다시 한번 부상을 당하며 출전하지 못한 가운데 로버트 카터는 삼십이 득점 팔 리바운드로 평소와 같이 많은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최성원이 삼 점슛 네 개 포함 십팔 득점으로 뒤를 이었고 이종현과 배병준이 각각 십일 득점, 정준원이 팔 득점으로 분전했습니다. 정관장은 일 쿼터부터 카터의 활약으로 이십이 대 십구로 앞섰습니다. 그러나 이 쿼터 들어 소노의 이정현의 득점력이 폭발하면서 엎치락뒤치락을 계속했고 삼 쿼터까지도 육십오 대 육십삼으로 팽팽한 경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사 쿼터에 이정현과 오누아쿠가 스물세 점을 합작하면서 결국 경기 막판 역전에 허용해 패배했습니다. 다음 삼성은 팔 일 한국가스공사와의 전반기 마지막 경기에서 한국가스공사에 칠십일 대 칠십칠로 패했습니다.
사 연패를 당한 삼성은 오 승 이십오 패로 구 위 한국가스공사의 다섯 경기 차로 벌어지며 십이 자리에 머물렀습니다. 이스마엘 레인이 더블더블을 기록했지만 팀의 패배를 막지는 못했습니다. 김시래가 십이 득점, 이정현이 십일 득점을 기록했지만 낮은 삼 점슛 성공률을 기록했습니다. 삼성은 이날 스물여섯 개의 삼 점슛 시도 가운데 단 네 개 성공에 그쳤습니다. 이 쿼터 막판 레인의 득점으로 삼십육 대 삼십팔까지 점수차를 좁힌 삼성은 삼 쿼터 초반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사 쿼터 들어 김낙현과 앤드류 니콜슨을 막지 못하면서 재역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양팀 모두 반등이 절실합니다. 정관장은 최근 열다섯 경기에서 단 이 승에 그칠 정도로 하락세가 심하며 삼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즌 초부터 경기력이 살아나지 않으면서 경기당 평균 칠십육 점 구 득점으로 열 개 팀 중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정관장은 카터가 꾸준히 내 외곽을 가리지 않고 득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멀로가 이탈한 가운데 골밑에서의 중심만 잘 잡아준다면 삼성을 상대로 많은 득점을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은 이번 시즌 정관장에게 일 승도 기록하지 못했으며 이번 경기는 정관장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정관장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추천은 드리지만 조합픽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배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